산까치야 산까치야 어디로 날아가니. 내가 울면 우리 님이 오시다는데.
산까치 티비를 애청해 주시는 고마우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난 일 년 동안 변함없이 매회마다 빠짐없이 애청해 주시고 응원해 주신 한 분 한 분에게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월이 가정의 달이라고 하지만 먼저는 사랑해 주신 부모님들과 고마우신 스승님들이 주신 사랑에 우린 갚을 길이 막막하기만 합니다. 우리는 사랑을 받는 데는 익숙하지만 사랑을 베푸는 데는 한없이 모자라니까요. 작은 것 하나라도 내가 드려야 할 것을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해야 하지 않을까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빼놓을 수 없는 희생의 사랑은 예수님의 희생이지요. 그 희생의 응답을 영혼 구원의 열매로 올려드리기를 바라며 먼저 부를 노래는 하스데반의 곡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부르겠습니다.
십자가 그 사랑 멀리 떠나서
무너진 나의 삶 속에 잊혀진 주 은혜,
돌 같은 내 마음 어루만지사
다시 일으켜 세우신 주를 사랑합니다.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지나간 일들을 기억하지 않고
이전에 행한 모든 일 생각지 않으리.
사막의 강물과 길을 내시는 주,
내 안에 새일 행하실 주만 바라보리라. 주 나를 보호하시고 날 붙드시리. 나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님의 자녀라. 주 너를 보호하시고 널 붙드시리. 너는 보배롭고 존귀한 주의 자녀라.
힘이 되는 좋은 글, 종일님이 모셔온 글을 낭독체로 읽어드립니다. 타이타닉호의 이 등 항해사 찰스 레이 히틀러가 공개한 침몰 뒤에 감춰진 이야기. 어려운 고난 속에서 힘겹게 살고 있는 우리의 삶. 우리는 지금 무엇을 위해 살아가고 있을까요? 지금 내 삶을 지탱하고 이끌어가는 그것이 무엇일까요? 지금 당장 내 인생의 타이타닉호가 침몰해 간다면 우리는 어떤 행동을 하고 있을까요? 그리고 그 시간 나는 무엇을 위해 기도하고 있을까요? 내가 이 세상을 살면서 마지막 순간까지 내 가슴 속에서 놓아서는 안 될 가장 소중한 가치는 무엇인가요? 이 물음에 진지하게 답을 하며 잊었던 내 삶의 가치를 찾아내는 오늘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영화 타이타닉호를 통해 잭과 로즈의 러브스토리는 널리 알려졌지만 그 외에 타이타닉호에 대해서 더 알고 계신 게 있으신가요? 과연 그날 어떤 일이 있었던 걸까요? 천구백십이 년 타이타닉호가 빙산에 부닥쳐 침몰하는 과정은 영화로 재현이 되었죠. 하지만 그 영화만으로 실제 상황을 다 알 수는 없습니다. 당시 사고의 생존자인 부선장은 오랜 세월 침묵 끝에 드디어 사고 당시의 이야기를 공개하게 되었습니다. 이제부터 차근차근 말씀해 드릴게요. 천구백십이 년 사월 십사일은 그야말로 공포의 날이었습니다. 침몰 사고로 천오백십사 명이 사망했고 칠백십 명이 구조되었는데요. 사고 당시 삼십팔 세였던 타이타닉호의 이 등 항해사 찰스 레이 히틀러는 구조된 승객을 책임지기 위해 선원 중 유일하게 구조선에 탔던 승무원이었습니다.
이제부터 읽어내려가는 이야기가 바로 이 찰스 레히틀러 항해사의 타이타닉호 참사에 관해 자세한 사정을 담은 열일곱 페이지 분량의 회고록입니다. 선장은 침몰을 앞두고 여성과 아이를 먼저 구조하라는 명령을 내렸고, 그러자 많은 여성 승객들이 가족과의 이별 대신 함께 그 침몰하는 배 안에 남아있기를 선택했습니다. 저는 큰 소리로 여인들과 아이들은 이리 오세요! 라고 불렀지만 가족을 버리고 혼자 구명보트에 오르려는 여성과 아이는 몇 명 없었습니다. 레 히틀러 항해사가 후에 이런 말을 했습니다. 살아있는 동안 그 밤을 영원히 잊지 못할 것입니다. 첫 구명보트가 바다로 내려갔고 저는 갑판 위에 있는 한 여성에게 말했습니다. 부인, 어서 구명보트에 오르세요. 그 여인은 뜻밖의 고개를 흔들었습니다. 아니요, 저는 이 배에 남겠어요. 이 말을 들은 여인의 남편이 그러지 말고 어서 타요, 여보! 아내는 차분한 어조로 대답을 했습니다. 혼자 가지 않겠어요. 당신과 함께 이 배에 남을 거예요. 그것이 제가 본 그 부부의 마지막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당시 세계 최고 부자 에스터는 임신 오 개월 된 아내를 구명보트에 태워보내며 갑판 위에 앉아 한 손에는 강아지를 안고 다른 한 손에는 시가 한 대를 태우면서 멀리 가는 보트를 향해 외쳤습니다. 사랑해요, 여보! 바로 그때 승객들을 대피시키던 선원 한 명이 남편에게 보트에 타라고 하자 그는 이런 지하에 거절을 하며 말했습니다. 사람이 최소한의 양심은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 말을 하고는 마지막으로 남은 한 자리를 곁에 있던 한 아일랜드 여인에게 양보를 했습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배의 파편들로 인해 찢겨진 에스더 씨의 시신을 생존자를 수색 중이던 승무원이 발견했습니다. 그는 타이타닉호 열대도 만들 수 있는 자산을 가진 부호였지만 살아남을 수 있는 모든 기회를 거절했던 것입니다. 이 결정은 진정 자신의 목숨으로 양심을 지킨 위대한 한 사나이의 유일한 선택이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성공한 은행가였던 구겐하임은 생명의 위협을 느끼는 그 순간에도 화려한 이브닝 드레스로 갈아입으며 이처럼 말을 했습니다. 죽더라도 채통을 지키고 신사처럼 죽겠습니다. 그리고 이 구겐하임이 아내에게 남긴 쪽지에는 이런 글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 배에는 나의 이기심 때문에 구조를 받지 못하고 죽어간 여성은 하나도 없을 것이요. 나는 금수만도 못한 삶을 살 바에야 차라리 신사답게 죽을 것이요. 또 하나, 미국 메이시 백화점의 창업자 슈트라우스는 세계 두 번째 부자였는데 그가 어떤 말로 설득을 해도 아내 로잘리를 구명보트에 태우지 못했습니다. 아내 로잘리는 난 지금까지 당신이 가는 곳에 항상 함께 갔어요. 오늘도 세상 어디든지 그것이 죽음일지라도 당신과 함께 갈 거예요. 라며 남편을 두고 배에 오르는 것을 완강히 거부했습니다. 그때 팔 번 구명보트의 책임선원이 육십칠 세의 슈트라우스에게 그 누구도 어르신이 보트를 타는 것을 반대하지 않을 것입니다. 라며 구명정 탑승을 권했는데 이 말을 들은 스트라우스는 단호한 말투로 다른 남성들보다 먼저 보트에 타라는 제의는 거절하겠습니다. 라고 말을 하며 생사의 순간에도 초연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육십삼 세의 아내 로잘리 씨의 팔을 잡고 천천히 갑판 위 의자에 앉아서 함께 최후의 순간을 기다렸습니다. 현재도 뉴욕 브롱크스의 슈트라우스 부부를 기리는 기념비에 이런 글귀가 적혀 있습니다. 바닷물도 침몰시킬 수 없었던 사랑이었다. 그리고 프랑스 상인 와티얼은 두 아이를 보트에 탄 여인들에게 부탁하고 배 위에 남아 아이들과 작별을 했습니다. 두 아들은 그렇게 구조되었고 세계 각지의 신문사들이 어머니를 찾을 수 있도록 연달아 사진을 실어줘서 어머니와는 재회할 수 있었지만 배에 남겨진 아버지와는 다시는 볼 수 없었습니다. 또 하나, 남편과 미국으로 신혼여행을 떠난 리더 파스는 남편을 꼭 껴안고 혼자 살아남는 것을 거부했는데 남편은 주먹으로 아내를 기절시킬 수밖에 없었습니다. 아내의 정신이 돌아왔을 때는 이미 남편은 보이지 않는 바다 위에 떠있는 구명 보트 아니었습니다. 그 후로 신혼의 아내였던 리더 파스는 평생 동안 재혼을 하지 않았으며 남편을 그리워했다고 합니다. 또 다른 하나, 그리스 로잔의 생존자 모임에서 스미스 부인이 자신에게 자리를 양보한 여인을 회고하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 당시 제 두 아이가 구명보트에 오르자 만석이 되어서 제 자리는 없었습니다. 바로 그때 한 여인이 일어나 저를 구명보트로 끌어당기면서 말을 했습니다. 올라오세요. 아이들은 엄마가 필요하니까요. 그 대단한 여인은 이름조차 남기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그 여인을 위해 이름 없는 어머니라는 기념비를 세웠습니다.
그리고 희생자들 중에는 억만장자 아스테드, 저명한 신문가 햄스테드, 육군 소령 바트, 저명 엔지니어 로버 등등 사회의 저명 인사가 많았지만 이들은 모두 다 곁에 있던 가난한 농촌 부녀들에게 자리를 양보했습니다. 그렇게 타이타닉호의 주요 승무원 오십여 명 중 구조를 책임졌던 이 등 항해사 레히틀러 외 선원들은 전부 다 자리를 양보하고 타이타닉호와 함께 생을 마감했습니다. 새벽 두 시에 각자 살 길을 찾아 도망가라는 명령을 받았지만 일본 연산사 존 필립스는 여전히 전산실에 앉아 마지막 순간까지 에스오에스를 두드리며 자신의 보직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이제 배 후미가 물에 가라앉기 시작했을 그때 삶과 죽음의 마지막 순간에 사람들이 서로에게 외쳤습니다. 당신을 사랑해요! 당신을 사랑해요! 제가 당신들을 얼마나 사랑하는지 알아줬으면 좋겠습니다. 그날 우리 모두는 위대한 사랑이 무엇인지를 몸으로 보여주었습니다. 그러나 예외도 있었습니다. 일본 철도원 차장인 호소 노텍스트는 여장을 한 채 여성과 어린이들로 채워진 십 번 구명보트에 올라 목숨은 건졌지만 귀국 후에 바로 퇴직을 당했습니다. 일본의 모든 신문사와 여론이 그를 공개적으로 비난했으며 결국 그는 십여 년 뒤 후회와 수치로 가득 찬 삶을 마감했습니다. 이 일이 있은 후 천구백십이 년 타이타닉 호를 기리는 자리에서 타이타닉 호를 건조한 선박회사 화이트 스타 라인은 희생자들에 대해 이렇게 말했습니다.
남성들의 희생을 요구하는 해상 규칙은 그 어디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단지 그들의 행동은 약자들에 대한 배려였고 그들의 개인적인 선택이었습니다. 언싱커블의 저자 다니엘 알란 버틀러는 약자를 살리기 위해 희생한 사람들을 기리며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그들은 태어나서부터 책임감이 가장 중요하다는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앞에서 우리 모두는 평등합니다. 사랑하는 사람의 손을 놓치고 혼자 남겨져 돈과 유산으로 외롭게 살아가는 것은 의미가 없는 삶이죠. 그렇게 죽음이나 삶 속의 어떤 고난과 마주친다 해도 서로를 아끼고 사랑하는 마음은 절대로 잊어서는 안 될 것입니다. 여러분, 죽음을 코앞에 둔 상황에서 다른 사람들을 위하여 죽음을 선택한 분들의 희생 정신에 나의 고개가 숙여지지 않습니까? 무엇이 이분들로 하여금 목숨을 던지는 고귀한 결단을 내리게 하였을까요? 사랑, 희생, 배려, 품격, 명예, 아니면 인간적으로 성숙한 nobility 정신일까요? 치열한 생존 경쟁 속에서 팽배한 이기심으로 가득 찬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지금 내 삶 속에서 죽음과도 바꿀 수 없는 나만의 고유한 가치가 무엇인지를 생각해 봐야 하지 않을까요? 예수님이 이런 말씀을 하셨죠. 자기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조금 난해한 말씀인데요. 쉽게 해석을 하면 이런 말씀이에요. 누구든지 현재의 목숨에 집착하는 사람은 그 목숨을 잃을 것이라. 그러나 앞뒤를 재지 않는 사랑으로 그 목숨을 버리는 사람은 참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라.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누구든지 현재의 목숨에 집착하는 사람은 그 목숨을 잃을 것이라. 그러나 앞뒤를 재지 않는 사랑으로 그 목숨을 버리는 사람은 참되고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이라. 타이타닉호에 탔던 사람들 중에 상당수는 크리스찬이었을 것입니다. 그들은 자기 목숨이 존폐 위기에 왔을 때 성경의 말씀을 따라 기꺼이 자기 목숨을 희생했고 영원한 생명을 위로부터 받았을 것입니다. 이 시간 이 오디오북을 듣고 계신 여러분, 이 말씀을 꼭 기억해 두셨다가 나에게도 만약 그런 때가 닥쳤을 때 우리 모두는 다 영원한 생명을 얻는 길을 선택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꼭이요. 그래서 이제 부를 노래는 작자 미상의 곡을 예수 전도단이 번역을 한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이 찬양을 부르겠습니다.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이제 하루하루를 주를 위해 살리라. 주께서 내 길 예비하시네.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세상 죄길 버리고 생명길을 찾았네. 나 이제 주를 따라가려네. 나 이제 주를 따라 살리라. 나 이제 주를 따라 살리라. 세상 죄길 버리고 생명길을 찾았네. 나 이제 주를 따라 살리라. 세상 죄길 버리고 생명길을 찾았네. 나 이제 주를 따라 살리라. 나 이제 주를 따라 살리라.